우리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19편 1절부터 16절 890페이지 시편 119편 1절부터 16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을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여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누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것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을 잡고 우리가 기도가 시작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살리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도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나의 업과 현장이 살아나도록 은혜를 주시게 됩니다. 이만큼 언약을 잡은 그 누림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영과 육이 치유받고 참된 능력이 회복되는 축복의 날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추운 겨울이 거의 다 지나가고 새싹들이 새로운 생명을 키우는 따뜻한 봄날이 오고 있습니다. 계절은 봄날인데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은 봄날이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꽁꽁 얼어있는 겨울에 계십니까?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따뜻한 온기와 참된 행복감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그리고 건조한 사막길을 걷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넘치고, 아, 나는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졌지만 삶이 뜻대로 언제나 잘 풀리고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아직 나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머리로 지금 일어나는 상황들과 문제와 어려움들을 생각합니다. 기도를 한다고 두 손을 모으고 눈은 감지만 결국에는 지금 내 삶이 답답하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돈 안 드니까요. 혹시나 싶은 막연한 마음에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시나 하는 그런 마음에 두 손을 모아봅니다. 그리스도를 외쳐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저주와 재앙이 임합니다. 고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진짜 하나님 자녀가 맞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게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이, 행동이, 삶이 바로 언약 누리는 기도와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네 머리로 말씀을 생각해라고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마음에 각인하고 나의 사상이 될 만큼 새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에 보면요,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합니다. 내가 지금 깊이 누리고 있는 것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마음이 없으면요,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 없습니다. 누리지 못하고 있으면요, 말해야 될 상황이 왔는데도요, 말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은 문제와 어려움을 만날 때 시작이 다릅니다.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두 손을 모으고 안 모으더라도 하나님께 안테나를 세웁니다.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하나님, 이 문제 나에게 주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무엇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을 겪게 하십니까? 나에게 이런 말을 듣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질문하는 거죠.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기록한 다윗의 삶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었고 시작이 이러했습니다. 우리가 시작을 바르게 하면 절대 사단에게 속지 않습니다. 나의 잘못된 생각에 잡히지 않습니다. 과거에 입었던 상처에 걸려서 넘어지지도 않습니다. 전부 축복의 발판이 됩니다. 응답의 시간표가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영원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옛날 상처가 생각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 말씀이 생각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역사하시고 늘 내 눈에 문제로만 보이던 것들이 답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위기와 갈등이 오지만 그 뒤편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보입니다. 이 성경의 렘넌트 7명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각인하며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과 함께 하시니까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이 렘넌트 7명의 인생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싸우지 않았는데도 승리하는 증인의 자리에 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 영적 존재 아니신 분 있습니까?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존재인 우리에게 참된 행복은 무엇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행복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진짜 축복과 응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장 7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땅의 흙이 영원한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적 존재가 됐다는 겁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말씀을 주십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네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우리를 벌 주시기 위해 주신 겁니까? 영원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신 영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며 에덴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영원한 언약인 말씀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이 축복의 말씀을 마음에 각인시키고 붙잡고 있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영원한 행복과 축복으로 주신 하나님의 것을 창세기 3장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 잠깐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 그것과 바꿔버립니다. 사단에게 속고 육신의 머리로 생각하고 눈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처럼 보이는 잠시 있다 사라질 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놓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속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고 있었을 때는 창세기 3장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모든 것이 축복이었고 모든 것이 응답이었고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장 25절에 말씀해 보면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지금 제가 여기에서 옷을 벗으면 어떻게 됩니까? 난리가 납니다. 뉴스에 나오겠지요. 그러나 이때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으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단의 틀린 거짓말을 듣고 또 머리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너무 먹고 싶어졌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할 수 있을 만큼 탐스러워 보였습니다. 탐스럽다는 말은 마음이 몹시 끌리도록 보기에 좋은 것. 여기에 마음이 뺏겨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는 이 마음의 자리에 사단에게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서 떠나버린 인간에게 죄와 지옥의 권세가 그 순간부터 임하게 된 것입니다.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영적인 노예, 포로, 속국의 상태로 타락해버린 것입니다.
창세기 3장 7절 말씀 이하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영원한 행복, 영원한 축복, 응답 다 끝나버린 것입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두려움과 공포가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사단의 나라, 이 사단의 나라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마음과 생각 속에 들어와 버린 것입니다. 이때부터 인간과 영혼의 몸과 정신 계속 병들게 되어졌고 모든 것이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응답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니까요, 모든 것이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잘한다고 해도 문제, 기도해도 종교생활, 전부 문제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사건 이후로 영적 존재인 인간의 삶이 영적인 삶이 아닌 썩어지는 육신의 삶으로 오로지 의식주만 생각하고 마음에 두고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 거, 내 거밖에 모르는 욕심으로 가득한 저주받은 상태로 바뀌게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을 떠난 원죄 문제, 또 사단이 가져다주는 저주와 재앙에 빠져서 고통받고 있으며 참된 행복이 무언지를 또 모르고 참된 행복을 찾겠다고 종교생활에 빠져 허망한 인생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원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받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오늘 예배드리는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언약을 머리가 아닌 마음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또 사람들은 머리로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종교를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수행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헌금하면 하나님이 감동받으셔서 천국 가게 하실 거야. 극락왕생하게 될 거야. 이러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이러고 있다니까요. 이것은 전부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는 나중심의 종교생활입니다. 창세기 읽어보십시오. 종교생활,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 4대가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잡고 진짜 예배 축복 속으로 들어오면 천대가 복을 받게 하신다고. 영원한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종교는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복음은 하나님이 친히 우리 인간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영원한 행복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영원한 행복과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영적 존재인 인간이 죄 문제 해결받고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기가 충만하게 다시 회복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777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도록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의 영혼 속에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깨어져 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성취하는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세계복음화는 가능하고 237 살리는 증인의 자리에 내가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않으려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깊이 간직합니다. 내가 주의 모든 계명을 낱낱이 마음에 새기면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킬 것이니 나를 버리지 마소서. 또 요셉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에 아니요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오늘 다윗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만의 행복한 기도 누림 속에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축복의 말씀으로 주시는 언약을 놓치지 않고 마음에 간직한다면 반드시 그 인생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습니다. 귀에 들리는 것에 속지 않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영적 문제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보좌의 능력으로 시마다 때마다 25시의 응답으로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세상 사람들의 말, 세상에 넘치는 이 흑암의 문화와 경제 속에 하나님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말해보시면 알죠. 하나님 없습니다. 또 복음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다른 데에도 모든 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습니까? 컴퓨터, 인공지능, AI가 대기업의 회사의 중요한 인재들을 선택해서요, 회사에 추천하기도 합니다. 또 인간들의 직장을 AI가 대신합니다. 뺏어버린 겁니다. 심지어는요, AI가 목사님의 설교문까지 만들어주는 아주 대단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분들 많습니다.
지금 그 시대의 흐름 속에 저희들이 있다니까요. 인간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데요. 돈 벌 수 있는 할 일이 없어지고 있다니까요. 걱정되십니까? 염려되십니까? 그 순간에 사단이 틈탑니다. 걱정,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걱정하라는 말씀하신 적이 없거든요. 우리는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오늘 집사님의 기도처럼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신다니까요.
네.
네피림으로 충만한 세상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이 죽어가는 세상 살릴 수도 없고 나 한 사람도 살아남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그 수많은 군대 앞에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자신이 믿는 신의 이름으로 저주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나와서 싸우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날마다 묵상하며 누리고 있던 다윗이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칼도 없이 골리앗 앞에 나갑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왔다. 오늘 하나님께서 네 목을 나에게 붙이셨느니라. 말씀을 선포합니다. 작은 물맷돌 하나를 꺼내서 거인 골리앗을 단번에 죽이게 됩니다. 다윗이 던졌던 이 돌 던지는 기술이 특별한 기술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이 당시에는 대부분 양치는 사람들은 다 하는 아주 흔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다윗의 작은 돌은 달랐습니다. 다윗의 이 기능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잡힌 다윗의 이 보편적인 기능이 전무후무한 빛의 경제로 바뀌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초월적인 능력이 되어서 다 벌벌 떨고 있는 그 죽음의 현장에 정확한 응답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전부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돌 하나 던졌는데요, 세계 살리는 증인의 자리에 서버렸습니다. 다윗의 돌 던지는 기술이 오늘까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진짜 깨어질 것 같은, 질그릇 같은, 보잘것없던 이 다윗의 돌 던지는 기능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세계 살리는 귀한 기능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이 언약 속에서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 삶이 어렵고 힘들고 아프십니까? 시작을 바르게 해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경험 반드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이 이 마음 돌판에 새겨져서 없어지지 않을 때까지 주신 언약 붙잡고 누림과 묵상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말씀의 누림 속에서 삶을 살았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결단하는 마음으로 예배와 기도의 축복에 올인하시는 응답받는 한 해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 깊이 각인되는 누림과 묵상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복음이 완전 없어진 시대에 참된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